연석 타듯이 가야 돼요. 연석 타듯이. 여기까지 올라타도 타지 않는다. 이 전방 차폭감, 우측 차폭감이 여러분들이 생겨야 운전이 좀 두렵지 않을 거예요. 골뱅이 주차장이나 좁은 골목인 경우. 음, 네, 좌회전 할 거고요. 비보좌회전 언제 가야 되죠? 모르시는 분 이제 없죠? 비보좌회전은 우리 직진 신호 시에만 좌회전이 가능합니다. 음, 앞에 차 안 오죠? 어, 앞에 차 안 오고 당연히 좌우는 지금 빨간불. 좌회전에서 어, 일 차로 이 차로 뭐 뒤에 차 없으면 편한 차로 가시면 되고, 우리 이제 직진, 오늘은 강서구에서 출발을 합니다. 지금 오르막이에요. 여러분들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오르막이기 때문에 방지턱이라든가 어, 뭐 속도 조절은 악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백 미터 후에 좌회전이고요. 제가 지금 느리게 느리게 가고 있어요. 뒤에도 차가 없고 어차피 신호가 걸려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다 계산을 해서 뒷바퀴가 살짝 가려질 때 스탑. 다시 출발. 우리 신호. 오늘은 티맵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요즘에 이제 네이버도 제가 영상 촬영할 때 네이버도 좀 쓰고 티맵도 좀 쓰면서 여러분들 네이비 보는 법 자꾸 눈에 익을 수 있게끔 같이 어, 촬영해서 넣어드리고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시-, 신경 쓰면서 볼 수 있게. 음, 스쿨존 삼십 킬로미터니까 그냥 써있는 정도로는 지나갈 수 있게. 그러니까 내가 삼십인데 이십으로 가면 뒤에서 자꾸 빵할 수밖에 없는 거야.
서행하세요.
대부분 규정 속도보다 조금 빠르게 가니까. 그래서 우리 초보들은 써있는 정도로는 지나가자. 그래도 어차피 그 속도보단 조금 낫다. 음, 이번엔 이제 좌회전입니다. 삼거리이기 때문에 따로 삼색등이지만 비보호라는 말은 없어요. 그래도 좌회전 신호가 들어올 거예요. 여기가 지금 삼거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사거리였으면 비보호 표지판이 있었을 겁니다. 내비 보니까 좌회전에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가까이 직진이래요.
고가 위로 올라가라는 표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좌회전 어차피 차로가 딱 하나죠. 그럼 이럴 때 앞차들이 그냥 무조건 일 차로를 가는 게 아니고 일, 이, 삼 차로 본인 다음 동선 맞춰서 갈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양옆에 차가 없죠. 그러니까 편한 차로 갈 거예요. 차로가 몇 개냐? 두 개면 가운데 차로 갈게요. 저는. 어, 쭉 멀리 보면서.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지. 우리 직진. 우리 이제 가양대교 쪽으로 쭉 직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석대로 면허 따듯이 한, 한 개씩 한 개씩 물론 이동하는 게 맞지만 실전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바로 좌회전에서 우회전을 한다던가 그런 게 이제 또 불가능해질 수 있죠. 차가 많을 때는. 그래서 다음 동선을 미리 파악해 놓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조금 융통성 있는 게 중요하다. 너무 뭐 융통성이 없으면 좀 돌더라도 어, 융통성을 내가 가질 정도의 실력이 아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냥 정석대로 옮기고, 만약에 그냥 우회전 못했으면 더 가야지 뭐. 그러니까 물론은 물론 이제 찐 초보분들은 정석이 중요한 거예요. 융통성은 그 다음 문제야. 그러니까 내가 조금 돈다고 생각해야지. 어, 시간 그러니까 여유 있게 나와야 돼요. 한 시간 코스면 두 배씩 주고 두 시간 전에. 삼십 분 코스면 한 시간 전에 나와야지. 본인이 얼마나 길을 돌지 모르잖아요. 그지? 이제 왼쪽 차 어때요? 뭐 되게 멀죠? 차가 일정한 위치에서 따라오면 되게 먼 거예요. 어, 한 칸 이동. 음, 꽁무니 튀어나온 애들은 미리 멀리서 살짝 피할 수 있게, 가까이 가면은 차폭감 잡기가 더 힘들어요. 멀리서 내가 그 사이를 지나갈 수 있게 미리 다 만들어 놔야 됩니다. 신호 여러 번 보고, 신호 여러 번 보고, 정지선에서는 차라리 제가 조금 빨리 가라 그랬고, 딜레마존에서는 브레이크를 꾹 밟아서, 다이아몬드에서는 우리 신호면 물론 악, 브레이크 발만 준비해야지, 딜레마존에서. 근데 이미 노란불 되고 어, 신호가 이제 바뀐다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훅 많이 밟아야죠. 다이아몬드 마름모에서는. 그런데 우리 신호면 발만 준비를 하라는 얘기고, 정지선까지 계속 신호를 그래서 여러 번 확인을 합니다. 정지선까지 왔는데 내 신호 녹색이야? 그럼 조금 빨리 다시 악셀. 이거를 조금 속도를 애매하게 맞추시면은 가다가 막 보행신호 들어오고 그래 되게 위험해서 교차로는 조금 빨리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셔야죠. 물론 이제 지나가는데 막 우회전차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신경은 다 모든 것은 신경을 써야 돼요.
어, 이제 뭐 운전을 그렇게 공식대로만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모든 상황과 내 속도가 몇이냐에 따라서도 브레이크 양이 달라지고, 어, 그런 거를 자꾸 경험을 통해서 어떤 실수를 하고 그런 걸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하면서 늘리는 거지. 어느 정도 이제 기본기를 확실히 배웠다면 이제 상황 판단은 경험을 많이 해봐야지 생깁니다. 자꾸 뭐 딜레마존에서 신호가 애매하게 걸려요. 이건 아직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꾸 실수를 하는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직진이고요. 어, 이제 좌회전 차로인지 직진 차로인지 우리는 계속 직진을 할 건데, 요게 좌회전이 표시되어 있다가 이렇게 포켓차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게 그냥 좌회전 차로로 바뀔 수도 있고, 이거는 뭐 복불복이니까 계속 뭐 내비를 보시든 지정차로를 조금 계속 확인을 하시든 신경은 쓰셔야 됩니다. 앞차의 방향을 지나가는 동선을 보시든. 우리는 직진이고, 또 버스 신호 보고 깜짝 놀라서 멈추지 말고, 어, 뭐 버스 신호, 좌회전 신호, 직진 신호가 따로따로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경우들도 있죠. 합쳐져 있는 신호등도 있고. 어, 우리 이제 내비 보면은 고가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강변북로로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측 차로를 적당히 봐서 타줘야 돼요. 근데 여기는 지금 우회전 차들이 계속 들어오는 구간이고 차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직진할 차들은 이미 왼쪽 차로를 타고 있죠. 그래서 내가, 어, 이 구간의 특성을 잘 알고 있다면 운전은 더 쉬워지죠. 그래서 초보분들 상황 판단이 안 되는 분들은 일단 동네부터 자주 다니는 길부터 계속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다. 어, 출발. 이렇게 훅 갑자기 들어오는 친구들 있죠. 특히 시내 정체 구간에서는 훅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정신을 바싹 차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를 내가 피하려고 그러면 큰일 나죠. 어, 바로 줄이거나, 어, 멈출 준비를 해줘야지. 어, 초, 진짜 운전 지금 시작한 분들, 내가 어느 정도 연수받고 연습한 분들은 괜찮은데 정말 찐 초보는 이렇게 막 틀어서 피하려고 그래. 그럼 옆에 차가 올 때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영상 예전에 올려드린 영상, 초보 운전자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온 영상을 어, 꼭 한 번씩 시청을 해주세요. 어, 진짜 찐 초보분들이 아주 많이 하는 실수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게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성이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들 꼭 한 번씩 봐주시는 게 도움은 될 거예요. 출발.
이제 지금 또 노란불이야, 그죠? 아, 가다서다 가다서다 이렇게 많이 거리를 벌려놓으면 당연히 차들은 많이 들어와요. 어, 근데 초보 때는 차간거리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이 아직 기술이, 이 기능이 숙달이 안 된 상태에서는 돌발상에서 진짜 위험하기 때문에 차라리 앞에 차들이 들어오더라도 자꾸 차간거리는 여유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는 붙이지 말라고 해도 붙이게 돼요. 누구 들어오는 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런 거는 자연스럽게 되니까 초보 때는 차간거리를 여유 있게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셔야 된다. 봄을 만끽하고 계신가요? 어, 이제 바싹 더워질 것 같아요. 어, 이게 꽃샘추위가 좀 길었는데 이제는 진짜 어, 더위가 좀 빨리 온다 그러죠, 올해. 얼마나 또 더울까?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운전을 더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겁니다, 여러분. 아주 춥고 아주 더울 때, 뭐 날씨 좋으면은 걸어 다녀도 좋지. 건강에 좋고 산책 삼아 날씨 좋으면 좋아, 걸어 다니는 게. 근데 아주 덥고 미세먼지 심하고 비 오고 눈 오고 어? 춥고 이러면은 운전은 필수다. 그래서 바싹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음, 빨리 달리고 싶다. 빨리 달리고 싶어. 꼬리물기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저기 횡단보도 위에 올라가 계시면 안 되고, 정지선, 지금 이제 제 앞이 약간 정지선 가려질 정도로 제가 멈춘 건데, 이 정도에서 상황 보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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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까지 내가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지 체크를 하고 지나갈 수 있도록 꼬리물기 하지 않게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근데 차가 들어와도 어, 절대 피하지 마시고 양보해 주시거나 속도만 줄이시거나 해주셔야 돼요.